네, 지금 에이치엘비 음, 오전 고점 돌파, 그리고 작년 고점 돌파, 사실상의 역사적 고점 돌파가 나와서 돌파하는 순간에 백 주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돌파 눌림목에서 백 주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어, 매수를 해서 한번 돌파 이후 슈팅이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전 고점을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의미가 있고요. 음, 거래가 정말 많이 터졌습니다. 작년 고점까지 돌파를 했고, 어, 눌림목에서 백 주 더 매수해서 이백 주로 들고 가서 보겠습니다. 오전 고점이 십사만 구천사백 원, 그리고 여기 십오만 원까지 갔는데 그때는 거래량이 좀 부족했고 완만하게 올라가서 돌파하기가 힘들었고, 지금은 부딪히고 눌렸는데 덜 눌리고 횡보하다가 수직으로 날 세워서 돌파가 나왔습니다. 거래량 터졌고요. 그래서 의미 있는 돌파가 나왔고, 의미 있는 돌파 이후 눌림목은 매수 기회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거래 터진 양봉의 종가, 종가, 거래 터진 양봉 두 개가 나왔는데 첫 번째 양봉의 종가가 십오만 천 원. 한번 매수를 노려보도록 하죠. 대략 삼분의 오 이평이면서 거래 터진 양봉의 첫 번째 양봉, 돌파 양봉의 종가. 네. 어, 지난 주말에 제가 진짜 돌파, 가짜 돌파 구별하는 법 영상을 올렸으니까요. 못 보신 분들 꼭 보시고, 한번 보신 분들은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어, 십오만 천 원 물량 체결되고 올라가면 좋겠네요. 지금 거래량 아주 좋죠. 급등하면서 거래 터지고 눌릴 때는 거래 줄고, 사자 총잔량 오천, 팔자 총잔량 만 칠천 괜찮습니다. 팔자가 이렇게 쌓여있고 사자는 무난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올린 분봉 차트 캔들 분봉 매매, 분봉, 분봉 차트 매매하는 법 영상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백 주 중에 칠십육 주만 체결이 되고 이십사 주는 체결이 안 됐고요. 지금 댓글로 매매 영상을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영상 녹화를 하고 보조 피씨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점심때 쉬다가 쉬면서 피씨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어, 띠링 소리가 나면서 시그널이 떠서 보니까 돌파가 이쁘게 나와서 바로 매수를 한 겁니다. 그리고 녹화를 보조 피씨로 하고 있고요. 아, 지금 이제 삼 분봉이 일 분 정도 지나면 완성이 되는데 한 시 이십구 분 십삼 초 지나고 있는데요. 삼십 분에 완성이 되죠. 삼 분봉이. 지금 보고 계신 차트 삼 분봉이고 삼 분봉 두 개 뜰 때 거래 터지고 그 다음 돌파 이후 눌림목에서는 거래 줄고 아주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팔자에 이렇게 공격적으로 지금 매도 물량 조금 나오는데 지금까지 보면은 팔자 물량이 이렇게 뭐 천 단위 이상으로 대량 매도 물량이 출회되지 않고 있고요. 삼분의 오이평도 깨지 않고 있고 돌파 양봉도 깨지 않고 있습니다. 돌파 양봉 종가가 십오만 천 원입니다. 돌파 양봉을 깨트려 버리면은 어, 돌파가 거짓 돌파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장중 고점 십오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하면서 슈팅이 나오는지 아니면 어, 돌파 양봉이 무너지면서 거짓 돌파가 될지 지켜보죠. 지금 뭐 호가 잔량, 호가창 흐름 양호하고요. 거래량 좋고 돌파 전에 매물 소화, 매물 흡수하면서 매도세가 소진되는 모습도 나왔고 아주 좋습니다. 이평선 빨간색 오이평, 파란색 십이평, 노란색 이십이평, 이평 수렴되고 정배열로 촥 펼쳐지는 정배열 초기 흐름, 수렴 정배열 초기가 매수 급소가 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오전에 급등한 이후에 한번 빠졌는데 다시 올라와서 횡보세 아침 고점 돌파 시도하다가 그때는 돌파 못했고요. 완만하게 올라가서 돌파 못하고 거래량 수반 안 됐고, 이번에는 횡보하다가 수직으로 돌파를 했고 거래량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조정에서는 거래량이 줄고 있고요. 이러다가 이제 다시 거래량이 늘면서 고점 돌파하면은 슈팅이 나오는 거죠. 왜? 이 종목은 지금 사실상의 역사적 고점을 돌파한 거예요. 그런데 외국인 기관, 특히 어, 공매도를, 제 생각은 그래요. 공매도를 잘 하지 못하는, 공매도 전문가가 아닌데 공매도한 일부 외국인과 기관이 잔뜩 물려 있습니다. 그럼 결국 손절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신고가를 내고 있는 상황에서. 그럼 걔네들이 손절하면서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죠. 공매도 숏커버링, 공매도한 걸 청산해서 매수를 해야 청산을 하는 거니까 지금 고가 돌파가 나오고 있고요. 십오만 삼천 원을 빠르게 잡아먹는지, 이 만주 빠르게 잡아먹는지를 봐야 되겠고요. 빠르게 잡아먹을수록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거기서 머뭇머뭇하면 안 되고 한 방에 빠르게 잡아먹는 게 좋습니다. 항상. 네, 한 방에 잡아먹었고요. 지금 역사적 신고가이기 때문에 매도 호가의 잔량이 없죠. 이게 왜 그러냐면 역사적 신고가일 때는 매물 공백이 좀 생기거든요. 일시적으로. 그래서 매수 잔량, 매도 잔량, 총 매수 잔량, 총 매도 잔량 비율이 역사적 신고가일 때는 순간적으로 일반적인 경우와 좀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십오만 사천 원에 칠천 주 있는데 그것도 빠르게 잡아먹고 있네요. 네. 십오만 오천 원에 만 구천 주가 조금 이제 많네요. 네. 보시면은 돌파하면서 거래가 증가하고 음봉 눌림목에서 거래 줄고 다시 거래 증가하고 아주 이쁩니다. 십오만 오천 원에서 한 번에 잡아먹지 못하면은 절반을 청산을 하고 나머지 절반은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돌파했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어, 단타 매매 영상 보여드릴 겸 해서 하는 거기도 하니까 안전하게 절반은 챙기고 나머지 절반으로 수익 내는 과정 또는 청산하는 과정 보여드릴게요. 십오만 오천 원을 빠르게 잡아먹으면은 계속 전량 홀딩하고 십오만 오천 원에서 잡아먹지 못하면은 절반은 청산하고 절반은 홀딩하겠습니다. 지금 십오만 사천팔백 원에 자꾸 부딪힙니다. 네. 팔백 원, 구백 원에서 매수보다 매도가 조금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수가 좀 잠시 소강 상태, 매수 물량이 큰 물량이 안 들어오고 매수보다 매도가 조금 더 많이 나오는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어요. 일단 절반을 십오만 오천 원 바로 아래에서 십오만 사천팔백 원에서 절반을 챙기고 나머지 절반은 조금 더 느긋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백 주, 백 주, 이백 주 매수 걸었는데 음, 일부 체결이 안 됐고 백칠십육 주가 체결이 됐고 어, 돌파했네요. 절반은 이제 뭐 느긋하게 보면 되겠죠.
뭐 간단하게 지금 오이평에서 지키고 오이평 지키고 올라갔으니까 오이평 깨지면 뭐 청산해도 되고요. 상승하다 일 분봉으로 바꿔서 일 분봉으로 상승이 나오다가 상승이 멈추면 뭐 청산해도 되고, 짧은 단타인 경우엔. 아니면 사실 길게 보면 제가 이건 뭐 단타 계좌로 단타 매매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라서 단타로 짧게 청산하는데, 길게 보면 오늘 신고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뭐 길게 보면 내일까지 봐도 되는 흐름이죠. 제가 최근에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장중에 눌릴 때마다 매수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지난주에 금요일날 한 차례 확 빠졌다가 아랫꼬리를 길게 만들었었죠. 네, 지금 브이아이 발동이 됐는데, 음, 브이아이 발동 가격보다 좀 낮네요. 예. 일단은 단기적인 힘이 조금 단기 상승에 대한 조정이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매도를 음, 해보겠습니다. 어, 빠지네요, 역시. 항상 이제 브이아이 발동되고 나서 그 브이아이 발동 직후에 호가 흐름을 보면, 분봉 흐름과 호가 흐름을 보면은 좀 조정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은지, 뭐 상승에 대한, 일단 상승에 대한 눌림, 아니면 눌림이 없거나 눌림이 얕게 나오고 추가 상승이 나올, 나올 건지, 이 브이아이 걸렸을 때의 호가 변화와 브이아이 이제 해제 직후의 호가 움직임을 보면은 약간의 예측이 되는데, 지금 조금 약한 흐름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상승에 대한 단타 차익 매물이 출회되는 형태가 나타났죠. 일단 삼분의 오이평에서 아까 급등이 나왔고 지금 삼분의 오이평에서 지지가 나오는데, 음, 깨지는 흐름, 형태로 가면은 청산을 하고, 지키면서 다시 상승이 나오면 뭐 홀딩하고 원칙 대응하면 되는 거죠.
네, 지금 삼분의 오이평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반등이 나오다 말고 다시 깨지는 형태가 되고 있어서 일단은 여기서 청산을 하겠습니다. 네. 잠깐. 네, 분봉 차트를 보면 여기서 이 화살표 신호가 뜨면서 오전에 급등하고 여기서 부딪혔죠. 십사만 구천사백 원이 음, 좀 저항이 됐고요. 그리고 나서 거기를 돌파하려는 시도가 있었는데 완만하게 올라와서 거래량도 안 붙고 완만하게 올라와서 돌파가 어려웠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확 깨지면 안 좋은 건데 안 깨지고 역시나 약하게 눌리고 다시 올라와서 어, 여기서 돌파하는 형태가 나왔습니다. 그때 진짜 시그널이 떴고요. 시그널이 뜨면서 소리가 나서 제가 잠깐 점심시간에 쉬다가 이걸 보고 어, 이건 추가 상승이 가능한 패턴이다 싶어서 음, 두 번에 걸쳐서 단타 매수를 했고, 어, 메인 계좌 말고 단타 계좌로 매수를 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어, 눌림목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다시 상승이 나왔으면 홀딩인데 깨지는 형태가 돼서 청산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매매, 매매 마크 내역을 보면은 네, 아침 고점이자 어, 작년 고점, 사실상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는 하면서 이 회 분할 매수를 돌파 돌파하는 그 순간, 그리고 돌파 눌림목에서 매수를 했고, 그리고 나서 어, 절반, 아까 십오만 오천 원에 부딪히는 십오만 오천 원 바로 아래 부딪히는 모습이 나왔을 때 절반을 청산하고, 그리고 음, 일단 상승이 깨지는 모습, 삼분봉 오이평 깨질 때 나머지 절반을 청산하는 모습. 네. 어, 그래서 십오만 천육백 원 천 원, 그리고 십오만 사천팔백 원, 네, 십오만 칠천육백 원 이렇게 매도를 했네요. 그래서 진짜 돌파, 가짜 돌파 구별하는 방법, 음, 지난 주말에 올린 영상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분봉 차트 단타 매매하는 방법, 그 외에도 영상을 보시면 어, 단타 매매가 좀 더 수월해.